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칠일 오후입니다. 음, 점심때, 어, 오늘 팟빵 정규 녹음하고, 음, 왔습니다. 음, 역시 그 이 사건이 좀, 음, 몇 가지 어려운 것도 있었고, 또 책 피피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 어, 아가스 크리스티의 나일강의 죽음, 그거 다시 출간돼 갖고 그것도 잠깐 뭐, 어, 소개 뭐 이런 거, 책 소개 이런 거, 추리소설 뭐 좀 뭐 재밌죠. 어, 사건 몇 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얼마 전에 한 오 일 됐죠? 음, 경기도 포천시의 베어스타운 스키장에서 리프트가 이제 역주행을 해갖고 어, 상당히 위험한, 어, 사고죠. 리프트가 이제, 어, 어, 스키 뭐 타보신 분들 계시, 계시겠고 안 타보신 분들 계시지만 보통 이제 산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쭉 올라가 거기서 이제 스키 타고 내려오는 거지 않습니까? 예전 같으면 스키가 이제 고급 뭐 돈 있는 사람들 뭐지만 요즘이야 뭐, 뭐 이 방학 애들 데리고 방학 한번 음, 뭐 이렇게 갈 수 있는, 코로나만 안 했으면 더 많이 갔겠죠. 근데 이제 그 리프트가 가야 되는데 올라가야 되는데 역주행을 해버린 거예요. 큰일 나죠. 왜냐하면 그냥 그 속도로 쾅쾅 하면은 어, 죽을 수도 있죠. 또 제일 많은 거는 그냥 리프트가 서버리는 거죠. 그 뭐 이삼십 미터 위에 있는데 서버리갖고 바람 불고 춥고 그러면 큰일 나죠. 그래서 그거, 그것도 이제 그 구조하고 그러는데 힘들죠. 음. 근데 이제 그 사건 자체를 아무래도 기계 불량 아니면 정비 불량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이제 그래서 경찰에서 이것을, 어, 도대체 뭐가 문제냐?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이 시설에 대한 뭐 확, 적합 확인증을 발부해 주나 봐요.
되게 웃기잖아요. 여러분 뭐, 어, 엘리베이터에 갇히는 사고부터 시작해서 뭐 에스컬레이터부터 시작해갖고 여러 안전사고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대부분은, 어, 다 그냥 그 사용 적합으로 돼 있죠. 그러니까 그, 그거를 제대로 관리해야 될, 어, 감리자든 아니면 관리자든 돈 받고 그것을 하는데, 너무나도 이제 그것에 시설하는 사람들이라든가 아니면 건물주라든가, 현대산업개발만 보세요. 실제로 제대로 된 감리가 있었다고 하면은, 어, 그렇게 사고가 났겠습니까? 현대산업개발, 광주 화정, 아이파크, 지금 베어스 이 타운 스키장도 마찬가지죠. 제대로만 시설 적합 확인증을 발급했다고 하면은 이게 고장 났겠습니까? 보니까 뭐 이게 뭐 전문가들 추정으로는 기계적인 결함. 그럼 기계적인 결함을 그걸 못 알아냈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러면 그런 한국교통안전공단 전문가들은 뭐 하는 인간들입니까? 그러니까 한국 사회에 만연해 있는 부패구조. 그러니까 돈 받고 확인증 그냥 대충 써주고 뭐 그렇게 되는데, 문제는 어 그렇게 해서 문제가 생겨도 그렇게 엉터리로 써준 뭐 공단이나 이런 애들은 솜방망이 처벌받고, 처벌도 거의 안 받고 대충 뭐 과태료, 벌금 좀 내고 또 그런 영업을 하고, 이게 반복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모르겠지만 보통 이런 시설이 새로운 게 아니라 어, 외국에서 중고물들 들여, 들여와 갖고 고쳐서 시설하고, 연한이 한 이십 년, 삼십 년 되는 건데 실제로 한 십칠, 팔 년 되는 거를 연한, 연, 연한 확, 저기, 확장해 갖고 그런 경우는 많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 그 타워 크레인 얘기하시잖아요. 타워 크레인도 원래 우리나라에 그 많은 타워 크레인을 갑작스럽게 못 만드니까 외국에서 연한이 끝난 거를 수입해다가 연한 확장해서 연장해서 쓰다가 사고 나고, 다 이게 안전사고입니다. 사람 죽고 다치고 다 사람들이 다 몸으로 때우는 거죠. 여기, 여기 스키장 리프트도 거의 근데 이제 이게, 이게 부패의 사, 부패의 구조적인 사슬을 끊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 말하자면 이 안전확인증을, 적합확인증을 발급해준 한국교통안전공단의 담당자가 누구냐? 걔가 제대로 했느냐? 제대로 왜 못했느냐? 뭐 자기는 관행대로 했다. 실제로 가서 실측을 해봤느냐? 아니, 실측 안 하고 그냥 거기서 제출된 시험검사서를 그거 있는 대로 서류만 했다. 보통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은 자체 시험검사를 하고 그거 그 데이터를 보내면 여기서 도장만 찍어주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얘네 문제도 아니죠. 그러면 자체 검사가 아니라 그럼 어, 전문가들이 가서 출장 검사를, 그건 더, 더 문제가, 출장 검사 가는 놈들이 돈을 요구하고, 얘네들은 공무원도 아니고 준공무원이기 때문에 이쪽 저쪽 받고, 그러니까 이런 부패 사슬을 끊어야 된다. 즉 이거를 확인 감시하는 데부터 깨끗하고, 걔네들이 어떤 뭐 이 스키장 업주라든가 이런 중간에 있는 그 돈 버는 애들한테 뇌물이라든가 이런 거 못하게, 또 그렇게 하면은 또 스키장 업주 이런 데서 또 협회를 결성해 갖고 국회의원들한테 로비해 갖고 그거 뭐 흔히 말하는 어, 이 규제 혁파라고 하는 미명하에 기준을 낮춰 엉성하게. 그럼 또 사고나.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건설 현장, 이런 운송수단, 뭐. 그러니까 언젠가 한 번은 반드시 이 고리를 끊어야 됩니다. 공단 관계자들도 엄격하게 자격 관리하고, 걔네 잘못하면 어, 다시는 여기에 취직 못하게 하고, 걔들한테 직접적으로 민사적인 소송이 들어가서 물어내게 만들고, 이런 이중 삼중이 엄격한 걸 해야지 이런 안전사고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거의 뭐 우리나라는 안전사고 천국이죠, 천국. 안전사고에 무감합니다. 그리고 또 참 어린아, 우리 어린아이들 데리고 스키장 가는 거 보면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인식 자체가 안전에 대한 비용을 너무 적게 책정하고 거기서 이윤을 창출하려고 스키장 업주, 업주들이라든가 이런 자본가들이, 그 여기에 말하면 포천시, 뭐 안전공단 중간중간에 뭐 또 돈 받은 놈들이 있을 것이고, 걔네들이 또 퇴직하면 거기에 취직할 것이고 스키장에 취직할 것이고, 그 자리를 보장받고 그게 일종의 뇌물이 되는 거.
이게 한두 군데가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근데 아니 그렇게 살면 그래, 그렇게, 그렇게 돈 벌어먹고 살면 되는데 문제는 일반 시민들이 다치잖아요. 아이들이 다치고 죽고 시민들이 다치고 죽어요. 결국은 그렇게 다치고 죽어도 실제로 스키장이라든가 이런 데에서 제대로 된 보상도 못 받아요. 우리는 그 보상이 한도가 정해져 있어 갖고, 그러니까 기업하기 딱 좋죠. 뇌물 좀 매기고 사고 나도 크게 처벌받지 않고, 어? 또 저기 바지 사장 들어가고 또 돈만 있으면 스키장 개설해갖고 또 돈 벌고, 스키장에 일하는 애들은 대부분 알바, 비용 별로 안 들어가는, 이 한국 사회가 이 뿌리 깊은 부패 구조입니다. 음, 누구 하나 뭐 한 놈이 잘못해서 되는 게 아니죠. 다 나쁜 놈들이죠. 결국 죽어가는 건 일반 시민들이고. 음, 이게 무려 백 명이 넘게 사고를 당했습니다. 삼풍백화점부터 성수대교, 그 이전에 이런 많은 안전사고, 기업재해, 바로 그런 구조들입니다. 위험 구조들. 음, 글쎄요. 지금 뭐 경찰에서 조사를 한다고 한들 경찰 애들도 전문성도 없고 의지도 없고, 또 재판하는 와중에서 어, 로펌 비싼 애들 해갖고 스키장 업주라든가 아니면 뭐 공단 같은 애들 변호하고, 검찰이나 이런 애들은 별로 의지도 없고 그냥 유야무야 넘어가는 거죠. 그럼 좀 있다가 또, 또, 또 똑같은 스키장에 또 사고 나고, 이래서 되겠습니까? 답답하죠. 전 스키장 안 갑니다. <laughs> 스키도 못할 뿐더러 무섭습니다. 그런 어떤 일반 레저시설에 대한 얼마나 안전할까 저는 신뢰 못합니다. 어, 강동구에서 이 황당한 일이죠. 구청 공무원이 무려 백십오억을 빼돌렸어요. 근데 이게 황당하다기보다는 오스템 임플란트의 거기 무조건 천팔백억을 빼돌렸어요. 가끔 신협 무슨 뭐 저축은행에서 뭐 어느 뭐 회계 여직원이 갑자기 몇십억 먹고 튀었다는 둥 뭐 이런, 그래 그거는 뭐 개인 회사라고 쳐. 강동구청 공무원 얘는 무슨 똥배짱으로 이렇게 했을까요? 근데 파보니까 지금 나오는 거 보니까 얘가 이제 하는 일이 이제 자원 뭐 이 예를 뭐 자원순환센터 건립을 위해서 어, 에스에이치 서울교통공사로부터 이 저기 폐기물 처리 시설 저기 비용을 이제 입금 받는 거죠. 입금 받는 그, 그 계좌를 어, 이 계좌 말고 요 계좌로, 그러니까 원래 기금 관리 계좌, 계좌가 따로 있습니다. 그거는 엄격합니다. 출금을 못 합니다. 기금 관리 계좌라는 것은. 출금하려고 하면 여러 절, 절차를, 그러니까 거기를 못 하죠. 근데 얘가 이제 머리를 쓴 거죠. 기금 관리 계좌가 아니라 구청 업무용 계좌는 맞아. 그러니까 그 계좌가 구청 업무용 계좌가 맞아. 맞는데 이거는 담당자가 출금을 할 수 있어. 사실은 담당자가 출금할 수 있는 계좌가 있을 수 있죠. 왜냐하면 공무원도 이제 저 공적 지출을 해야 되는 거니까. 즉 말하자면 강동구청의 자원관리센터에서 쓰는 비용을 자기도 지출해야 돼. 부서가 지출해야 되니까. 근데 그거랑, 그거랑 기금관리 계좌는 전혀 다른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 계좌의 전환을 그냥 이 칠 급 공무원 하나가 지가 혼자 공문 만들어 갖고 <laughs> 보내갖고 이게 말이 되느냐. 이건 전결권이 이 칠 급한테 있느냐. 그게 말이 됩니까? 이건 구청장이 결제해야 되는 정도인데, 문제는 이게 어디까지 이 기금 관련된 이런 돈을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어, 이 결제 라인 관리가 얼마나 허술했으면은 이런 엉망진창이 되느냐. 말하자면은 무려 백억 넘게를 빼돌릴 수 있게 계좌를 전환시키는데 그냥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엉성하게 어떻게 이렇게 이게 기금인데도 불구하고 출금이 가능한 계좌로, 그럼 이건 분명히 누군가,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이 칠 급 공무원의 상급자와 관련된 업무에 직무유기가 있었거나 아니면 이런 계좌 관리에 사각지대가 있었거나. 와, 이게 참 강동구, 서울시 강동구라고 하면요, 실제로 생각하면은 뭐 몇십만이 넘는 큰 지자체, 지방자치단체입니다. 야, 이런 데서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기가 막힌 일이죠. 근데 얘가 지금 칠 급이 그거 <laughs> 가지고 다 주식 투자해서 날렸다고 하는데 배째라는 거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누, 누가 어떻게 이거 메꿔 놔야 돼요?
그냥 이거는 개인한테 이제 그 개인한테 저거를 물어내라고 하는데 배째라고 하면 결국은 국민들이 책임을 져야 되는 거. 국민들의 빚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그걸 그 계좌 관리 잘못한 그 부서장이나 상급자들은 어떻게 징계를 받을까요? 아니면 이런 시스템이 강동구만 그런 건지, 아니면은 다른, 다른 구청, 시 다 그런 건지 전체적으로 한번 확인을 해야 되고, 만약에 여기에 의도적인 어떤 것이 있었다 하면 그 관련자들을 다 처벌을, 징계를 해야 되는데, 문제는 이런 것들이 그렇게 허술해지는 거는, 관리의 사각지대가 벌어지는 거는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대충 넘어가고 그냥 자기 새끼 감싸기식으로 하는 이런 경우가 대부분 많다. 저도 공무원을 해보고 보면은 이런 문제가 생기면 쉬쉬쉬 해갖고 다 그냥 조용조용 넘어갑니다. 왜? 아, 내, 나 있을 때만 아니면 돼. 이렇게. 음. 얼마나 허술했으면은 구청의 공금을 백몇십억이나 같지도 않은 어떤 놈이 주식투자에 날린다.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이게 말이나 되는 일입니까? 그리고 오스템, 오스템이야 사기업이라고 쳐. 사실 그것도 안 되죠. 왜냐하면 아무리 사기업이라 하더라도 그건 주주들이 있고 또 공시가 된, 그, 이, 공개된 회사죠. 그러니까 개인 회사가 아니에요. 개인 회사면 개인이 돈 물어주고 말면 돼요. 개인 소유면. 주식회사 다르죠. 주주에 대한 책임이 있는 거고, 여기는 강동구는 구민에 대한 책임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이, 이 돈을 이렇게 엉, 엉뚱하게 관리한다. 거기에 대해서 강동구청장부터 시작해갖고 관련된 애들은 이 뻥끗도 안 해요. 그냥 뭐 조사 중, 조사 중이라는 거예요. 실제로 조사가 제대로 될까요? 분명히 이 허술한 부분에 대해서 그냥 여론이 잠잠해질 때까지 조용하겠죠? 어, 이 정도로 허술하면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자, 어, 그 소방청장이 워낙 소방관들의 순직사고가 많으니까 소방관 순직사고를 재발을 막겠다 약속을 출입 기자단, 취입, 그러니까 출입 기자단들한테 서면 메시지를 전달했대요.
뭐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죠. 공무원 순직 사고가 발생한 데에서. 근데 늘 하는 말, 사고의 원인과 책임에 대한 재발 방지, 뭐 대책, 뭐, 어, 소방 기준 제도, 대책, 긴급 행동 지침, 과감하게 고치는 보완 뭐 할 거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하, 이, 지금 하고 있, 소방당국이 하고 있는 거는 어, 민관이, 민관이 추천한 사고조사, 화재 건축, 법률 전문가 삼십사 명으로 일종의 중앙사고 합동조사단을 가동한 상태고, 여기에는 소방노조들 네 개의 노조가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관련된 현장 소방관들이 포함돼서 진상조사를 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전에도 계속 말씀드리는 거는 어, 실제로 현장을 모르는 소방청의 고위 간부들이 문제다. 물론 그것만 문제는 아니겠지만은 실제로 이제, 어, 소방 전문가들, 팀장급 아니면 현장에서의 전문가들을 제대로 훈련시키고 그들한테 권한을 주는 어떤 제도적 전환은 왜 얘기가 되고 있지 않느냐. 그냥 지금 또 똑같이 이전에는 그런 거 없었습니까? 이전에도 그런 사고가 터지고 막 그러면 무슨 합동조사나 대책 티에프 만든다고 떠버리기나 하고 그냥 그 뒤엔 유야무야. 지금도 이렇게 순직 여러 명이 죽고 그러니까 또 뭘 만든다고 하는데 또 유야무야. 그러니까 이런 것은 그냥 면피용의 캐비넷 대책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실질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경찰도 그렇고 소방도 그렇고 현장의 핵심 팀장급들, 그러니까 그, 그러면 이 정도라고 하면은, 어, 현장의 상황을 판단할 수 있는 소방서, 일선 소방서의 과장급 정도, 뭐 팀장급은 좀, 어, 그, 그, 좀 결정 구조가 좀 낮다고 하면은 과장에서 아니면 이런, 그리고 그들을 제대로 훈련시키고 실제 진짜 전문가를 만들어 놓고 그들의 퇴직 이후에 어떤 것도 보장할 수 있으니까 계급이 높지 않아도, 어, 사실 소, 소방이나 경찰이나 이런 계급 구조지만은 중요한 건 계급이 문제가 아니라 전문성이다. 그리고 그 전문성을 가지고 나이가 들어서도 그걸 충분히 발휘할 수 있고 나중에 퇴직해서도 충분히 자기 전문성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러면은 얼마나 자기 일에 대한 보람과 이런 걸 가질 수 있느냐. 그런 구조를 만드는 것이, 그런 구조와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결국은 우리 사회의 안전 역량을 확충하는 거다. 맨날 뭐 사고 나면 뭐 티에프 꾸린다, 조사단 만든다 하고 설레발치고 결국 한두 달 지나면 유야무야 돼서 뭐 또 그때 뭐.
이거 계속 반복되는 건 안 된다. 그리고 어, 여의, 여의치 않으면 투입하면 안 된다. 뭐 이제 전체 건물 지도라든가 아니면 소방력, 도구라든가 뭐 소방기구라든가 이런 것들 확충하는 것도 문제지만 진짜 현장 상황을 파악해서 죽을 곳은 들어가면 안 된다. 그리고 또 뭐 말씀드린 것처럼 소방 심리 전문가라든가 이런 사람들을 채용하고 전문적으로 관리하고, 그리고 현장을 제대로 이해하고 현장을 경험한 소방 중고급 간부들이 소방청에서 힘을 발휘할 수 있고, 또 사실 소방직의 국가, 국가직 전환됐다고 하지만은 이건 지난번에 했는 얘기입니다. 했다고 하면 제대로 된 국가직으로의 안착, 그러니까 인사권과 또는 뭐 예산권 같은 거를, 이런 것들이 다 마련이 돼야 됩니다. 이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소방청장이 진짜 뭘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근데 저는 별로 신뢰가 안 갑니다. 이 지금 소방청장이라는 애도 이, 이 뭐야, 이 흥교라는 애도 차제에 과감히 잘라버리고 어, 소방청의 구조를 조금 더 전진시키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글쎄 어떨까요? 음. 자, 어, 우리 그 제가 몇 번 이제 제 크라임에서도 하고 빅뱅의 승리, 버닝썬 사건, 그동안 이제 군대에 가가 군사 재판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동안은 어, 혐의, 혐의 인정하지 않는다. 근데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혐의를 다 인정했어요. 국방부 고등군사법원에서. 성매매 알선 처벌법, 성폭력 처벌에 관한 특례법, 카메라 이용, 이용 촬영, 상습 도박, 외국환거래법, 특정건전 가중처벌법상 횡령, 식품위생법 위반, 위생법 위반, 업무상 횡령, 특수폭행, 교사 아홉 개 혐의 다 인정하셨습니다. 근데 묘한 게 얘가 지금 이전까지는 다, 다 부인했다가 인정했는데 바로 기존의 삼 년에서 반으로 깎였어요. 일 년 육 개월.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거는 뭐 한 일 년만 더 복역하면 돼요.
실제로 이게 다 인정받으면 훨씬 더 높은 형량이 나오는데, 어? 이 인간들이 뭔가 재판 거래를 했나? 이쪽 변호사랑 유명한 버닝썬 관련된 그 지금 아시다시피 실제로 버닝썬의 여러 진실들은 아직 뭐 글쎄요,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밝혀진 것도 없습니다. 그 경찰청장이라는 애도 뭐 지금 뭐 거의 뭐 처벌받은 것도 없고 실제로 이걸로 처벌받은 애는 몇 명 없습니다. 관련된, 관련됐을 거라고 추정되는 경, 현직 경찰 또 그 외에 많은 공무원들 추정하고 무슨 뭐 그냥 대략 그럴 것 같다는 생각만 늘 하지 제대로 수사가 얼, 얼마나 어떻게 됐는지도 모르고 다 꼬리 자르고 결국은 승리도 마지막 남은 승리에도 결국은 이렇게 끝나는 거죠. 처음에는 이제 뭔가 제대로 재판을 한다, 뭐, 뭐 혐의 거, 뭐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막상 돌, 도, 돌발적으로 인정. 그 다음 그래? 그럼 반 감형 일 년 육 개월 땅땅땅 서로 항소 상고 없어 끝. 확정됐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일 년만 복역하면 되지만 어차피 얘는 군대에 있기 때문에 아무도 이제 별로 관심도 안 가죠. 결국 버닝썬 사건은 다 저기 안도노 웨더로 빠져버린 거죠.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거기서. 그러면 실제로 버닝썬이라든가 아니면 그, 그, 실제로 거기서 뭘 이득을 얻었던 많은 애들은 어디 있을까요? 혹시 지금 다시 강남의 클럽 어디서 똑같은 짓을 하지 않을까요? 아니면 지금은 좀 그렇지만은 코로나 그렇지 중국이나 아니면 뭐 마카오, 홍콩에서 고개 숙이고 있을까요? 좀 이따 다시 들어올. 그리고 그때 뇌물 받았던 아니면 어떤 그 많은 관련됐던 자들이 조용히 고개 숙이다가 기회를 봐서 그런 거 아닐까요? 굉장히 우려가 됩니다. 결국은 많은 사람이 그냥 그럴 것 같듯이 그냥 꼬리 자르고 끝난. 대한민국은 너무 너무 부패했습니다. 언론도 관심을 갖지 않아요. 뭘 처먹었는지 아니면 뭐 했는지 모르겠지만 음, 하여튼 그렇지만은 저는 버닝썬과 승리 관심을 갖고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물론 이용준 형사 관련된 부분도 같이 연결해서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어, 뭔가 꼬리가 잡히겠죠. 꼬리가 잡히겠죠. 어, 그걸 기대합니다. 자, 여기서 요 한 건 마무리하죠.